안녕하세요. 어, 서울 북부교회 박준형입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 통합, 어, 새 찬송 이백팔십오 장이고 통합 찬송 이백구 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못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어, 방금 우리가 놀라운 찬송을 불렀습니다. 그, 이 찬송의 내용은 주님을 만난 사람, 거듭난 사람, 어, 이러한 분들은 실감하는 이러한 찬송이죠. 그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예, 이 찬송은 아, 그러한 주님을 서로의 만난 이러한 기쁜 마음에서 쓴 시이고 또 우리가 함께 부르게 되는 찬송인데, 이 내용을 보면 이 기쁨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리라. 이게 사실이죠. 이 기쁨이 너무나 놀라운 소식이기 때문에 나만 알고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그래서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러한 그 말씀이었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절에 보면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예, 옛날 그, 이, 그 합동 찬송에는 그 중생했다 이런 표현이 됐는데 같은 말씀입니다. 새 사람이 되었다는 말은 그 성령을 거듭난 어, 그 마음을 표현한 거예요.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어, 중생하게 되었으니, 이런 뜻입니다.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그런 마음밖에 없죠. 우리가 주님을 알면 주님을 섬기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이 없기 때문에 결국 주님 섬기는 일에 우리의 삶을 바치게 되는 거죠. 삼 절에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것도 놀랍지 않습니까? 이 평안한 마음이라는 게 우리가 가지고 원하지만 가지기 어려운, 그런데 성령이 우리 마음에 오시면 이해할 수 없는 평안, 또 이 평안할 수 없는 환경에서 이 평안을 누리게 되는 이런 평안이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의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것도 놀라운 고백이죠. 지금 나의 모든 죄를 씻어주셨다. 이런 확신이 아마 여러분들에게 있으실 거예요. 없으시면 구하시면 돼요. 주변에 나가시면 또 그러한 목적으로 해서 이런 시간을 우리 가지는 거니까 성경 말씀 읽는 동안에 주님 믿게 되면 이러한 그, 아, 죄사함 받은 이러한 확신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기독교는 어, 체험이라고 그러죠. 어, 사도 바울이 주님 만나는 이러한 체험, 또 니고데모가 주님 만나는 체험, 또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그 이 빌립도 주님 만나고 또 이 어, 사도 요한도 주님 만나고 어, 또 이 나다나엘도 주님 만나고 이런 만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만났을 때 변화되는, 주님 만나고 는데 변화가 없다. 그런 법은 없습니다. 주님 만나면 반드시 변화가 되는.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런 이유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게 우리가 동감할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그 말씀이 들어가기 전에 저는 좀 말씀 드린 여러분들에 대한 일이 미심적이라고 하면 좀 신뢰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말씀을 들으면 최대한 도움이 돼야 되는데 마음이 준비가 안 되지 들으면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고요. 이 말씀이 우리 머리에만 들리고 마음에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이 마음에 닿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가 있나 그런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본문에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구약에 보면 느헤미야서 팔 장에 그 좋은 예가 나와요. 느헤미야서 팔 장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느헤미야서 팔 장에 보시면 그 팔 장의 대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가서 칠십 년 동안 그 이 노예 생활을 하다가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올라온 어, 분들이죠. 그러니까 좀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벨론에 남아 있는데 하나님의 열심히 있는 하나님의 성, 성전을 짓기 위해서 그 먼 거리를 올라와서 어, 자기들의 삶보다도 하나님의 전을 짓기 위해서 어, 온갖 예, 힘을 기울인 이러한 분들이 한 그 이 몇십 년이 지난 후의 모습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 바벨론 올라온 분들의 그 올라올 때 그 열심이 있었는데 그 후에 열심히 좀 식어진 그 이런 때였는데, 예, 이제 거기 팔 장에 보면 이제 성전을 짓고 어, 성을 쌓는 이 과정에서 어, 성전을 다, 아, 성을 다 쌓고서 이제 오늘 같으면 이 수련회 같은, 수행회 같은 이런 아, 모임을 가지는 그런 모임이에요. 팔 장을 보시면 거기에 그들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모습, 이게 참 굉장히 우리에게 본이 되는데, 우리가 그냥 설교 듣는 거하고 사모하는 마음을 듣는 거랑 다르잖아요. 우리 팔 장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그 본성에 거하였더니 칠월에 이르러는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모세의 율법 책을 가지고 오기를 청하매.
여기 모든 백성이 일제히 왔다는 놀라운 말씀이죠. 예. 그 다음에 그 모세 율법책을 어, 가지고 오셔서 좀 가르쳐 주십시오 하는 요청이에요. 하나님 말씀 가르쳐 달라는 어, 참 놀란 장면이죠. 그 우리도 이제 그 사도행전에 보면 교회 시대에 사도의 말씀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로 전혀 힘썼다, 이런 말씀이 있죠. 응? 그리고 이제 한 마음으로 모이는 어, 이러한 장면, 그와 똑같은 이런 장면인데, 그 다음에 이 절에 보시면 칠월 일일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남자 여자 무릇 알아들을 만한 회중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오전까지 남자 여자 무릇 알아들을 만한 자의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제 이 시간은 성경 공부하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실 때는 필기도구를 가져오시면 좋아요. 그래서 다 적어 놓으시고, 그래서 다시 한번 아, 예, 읽어보시면 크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설교자 말씀만 듣고 그냥 끝나시면 그 사람의 생각이 여러분 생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성경으로 돌아와서 다시 한번 그 검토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듣는 것만 끝나지 마시고 그분이 전한 말씀이 과연 그런가 다시 한번 상고해 보면 믿음에 큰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사 절에 보시면 <clears throat> 어, 그 오 절을 보겠습니다. 학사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저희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놀라운 장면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경외심. 요즘 하나님 말씀 너무 흔하니까 그 이 경외심 많이 떨어진 이런 시대를 살고 있고, 우리 자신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책이 있습니다. 여기 그 이 율법책을 펼 때 모든 백성이 일어섰다. 하나님 말씀은 경외심이죠. 하나님을 그 제가 경외하는 부분에 있어서 저도 그게 항상 문제가 돼서 여러분들 서면서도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예, 천지 주재가 되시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는 분이신데 어떠한 마음으로 이분을 소개해야 되나, 이게 제 고민이에요. 어떠한 마음으로 그, 그, 그 하나님을 아는 사람처럼 그런 태도를 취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참 죄송한 말씀입니다만은, 또 여러분 들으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성경 말씀은 그 여러분들 생사화복을 주장하는, 결정하는 그런 말씀이잖아요. 또 이, 제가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도 여러분들 영원한 생사화복을 주장하는, 결정하는 이런 분이 되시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소개받으실 때나 이 성경 말씀을 소개받으실 때 어떠한 자세로 우리가 임해야 되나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육 절에 보시면 에스라가 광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의 손을 들고 아멘 아멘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였느니라. 여기 그 에스라가 그 하나님을 송축할 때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응답해요. 요즘은 아멘 소리 잘 안 듣는 시대에서 아멘 소리를 안 해요. 응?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그런 건지 아멘 소리가 저절로 나와야 되는데 말씀 들으면서도 이렇게 저절로 들어와야 되는데 그 아멘 소리도 잘 안 해요. 그러니까 그 우리가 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말씀에 대한 그 좋은 거 마음에 감동이 되는 게 그만큼 그 약해졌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 뒤를 보면 말씀 듣고서 우는 사람 생겨요. 울고 그런 게 생기는데, 그래서 그 하나님 말씀을 들으실 때는 많은 기도를 하고 오신 게 필요해요. 간절한 마음으로 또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제가 제 경험으로는 제가 하나님 말씀 필요를 할 때요, 간절히 기도했을 때 정말 하나님 음성을 듣고 싶어서, 그래 하나님의 주일학교 교사를 통해서도 간증을 통해서 말씀하는 걸 두어 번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간절히 원하면 이 강단이라는 것이 말씀 준비하는 사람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말씀 듣는 여러분들의 자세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간절히 구하면 거기에 따라서 이제 주님 응답하시는 거니까. 그 오늘 요한복음으로 돌아가서 요한복음 일 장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그 일 장 일 절부터 다시 보시면 오늘 사실은 그 사 절, 오 절 그 나갈 차례인데 이제 일 절, 삼 절을 먼저 보세요. 예, 굉장히 그 장엄함, 또 경이스러운, 경외스러운 이런 장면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소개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의미를 알면 하나님이 소개될 때 그 얼마나 우리의 마음에 그 이, 어, 경외가 되는지 이런 아, 그 마음을 가지게 되는데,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이제 일 절 삼 절 보시면 여기 이제 말씀이 나오는데 이 말씀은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 말씀 육신이 되어 그랬잖아요. 그분이 예수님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일 절에 말씀에다가 예수님 넣어서 읽어보시면 실감이 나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예수님이 계시니라. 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여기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는 말씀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영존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예수님의 시작이 베들레헴이 아니라 영원전부터 계시던 분, 그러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에 예수님이 계시는 말씀의 뜻이에요. 거기에 대해 제가 지난번에 자세히 그 증명해 드렸는데, 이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자기보다 육 개월 늦게 나신 예수님에 대해서 내 뒤에 오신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니라, 이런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그 역사적으로는 육 개월 늦게 났는데 먼저 계신 분이다. 또 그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아브라함이 나의 때 볼 것을 어, 기뻐하다가 보고 기뻐했다. 그런 말씀입니다. 내 때 볼 것을 어, 정확히 제가 인용하겠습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했느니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네가 아직 오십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 보았느냐? 이 아브라함 예수님보다 이천 년 전에 산 분이니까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놀라운 말씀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베들레헴의 시작이 아니죠. 예, 신학적 용어로는 선재라고 그래요. 선재. 예, 먼저부터 계셨다. 이런 표현 선재란 말을 쓰는데 예수님의 선재를 얘기하는 거예요. 선재. 예수님이 그 창세 전에 그 아브라함 나기 전부터, 근데 십칠 장에 보면 십 장 오 절에는 예수님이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서 말씀이죠. 아버지여, 창세 전에 어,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소서. 아버지, 창세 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그러니까 창세 전부터 계신 분이에요. 창세 전부터. 이러한 분을 제가 소개하는 것이고 여러분 소개받는 것입니다. 창세 전부터 계신 분. 또 요한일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그 일 절과 이 절을 인용한다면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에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 우리가 보았고 예수님 이 영원한 생명을 영원하신 분, 영존하신 분. 그러니까 제가 증거한 예수님이 이러한 분량을 여러분 아시길 바라요. 이걸 증거하기 위해서 여기 나온 것입니다. 예수님은 영존하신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한 분이시고, 아까 말씀 하나님께 함께 계셨다 그랬잖아요. 일 장 일 절에 예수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하신. 그래서 어, 이 오 장 십칠 절인가 보면은 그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신 나도 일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유대인들이 굉장히 화를 냈어요. 왜 그런가 하면 사람이 돼가지고 제가 하나님과 동등하다고 자처하니까 이건 하나님의 모독이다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죽이려고 모의를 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단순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했다면 물론 돌에 맞아 죽어 마땅한 거죠. 그런데 그러냐 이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십 장에 보면은 십 장 삼십 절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그래요. 나와 아버지 하나. 그러니까 그때 돌을 치려고 그래요. 어, 자기 하나님이라고 사람이 되고 사람 하나님이라 그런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것은 예수님이 사람이냐 하나님의 이게 중정이냐입니다. 이것이 모든 종교와 기독교의 다른 점이에요. 음? 여러분들 예수님 믿어야 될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돌을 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모든 사람들이 그럴 때 다 좋은 말씀이라고 그러는 좋은 말씀 아니 아니에요. 이 말씀은 여러분 영원한 운명을 경고하는 말씀이잖아요. 영생이냐 멸망이냐, 구원이냐 심판이냐, 천당이냐 지옥이냐, 이런 걸 전하는 말씀이거든요. 이 성경이 그런 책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이라면 여러분들의 운명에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 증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증거하는 말씀 그런지 다시 한번 상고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삼 절에 보면 그 이제 삼 절 가기 전에도 이 말씀 곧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그 증거되어 있습니다만은 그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이라는 걸 확실하게 증거한 말씀이죠. 어떤 분은 예, 여호와의 증인 같아서는 예수님은 하나님인데 영어로 하면 A God 그래요. The God이 아니에요. A God. 신 중에 하나 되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그 창조주란 말씀 그게요. 그래서 그 삼 절에 보면 만물이 예수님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예수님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그 하나님이 예수님이십니다. 거기 하나님 아버지가 함께 언급이 됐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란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세례 요한이 내가 누구냐 그럴 때 나는 이 그 나는 그 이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 내 주의 길을 평탄케 하려고 어, 이 보냄을 받은 광야 외치는 소리라. 이십삼 절에 그 말씀이 있죠. 에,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이사야 사십 장의 말씀 인용한 거예요. 그거 보면 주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신약의 예수님은 그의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 놀라운 거는 유대인들이 아브라함부터는 약 이천 년 전부터 또 모세로부터 하면 약 천오백 년부터 조상들을 통해 들어온 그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인간 오셨을 때 오해했어요. 왜 오냐? 잘못 믿은 거예요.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예수님 똑같은 분인데 예수님 말씀 안 맞는 거예요. 어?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들이 마귀를 믿고 있었어요. 조상 하나님 믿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다 그러잖아요. 팔 장에, 요한복음 팔 장에. 그 다음에 세례요한이 처음 와서 첫 그 증거한 말씀이 뭐예요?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예수님도 공생애 시작하면서 첫 번에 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왜 그렇습니까? 처음 만나는 사람들한테 회개하라고 그러셨어요. 천국에 가까웠다고. 왜 그러셨는가 하면 그분들이 사탄을 섬기면서 하나님 섬기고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 요한복음 읽으면 그거 다 이해, 제 이야기 다 이해하고도 남습니다. 요한복음 자세히 읽으시면 어, 왜 회개하라고 그러셨는지, 왜 우리가 회개해야 되는지 이런 이유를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네 가지, 예수님은 어, 영존하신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하신 하나님이시다. 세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네 번째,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다섯 번째로 예수님은 구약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거예요. 그걸 확실히 그 알아두시고 상고해 보세요. 그 말이 틀린지 옳은지. 그걸 여러분이 믿을 때 여러분의 생각에 변화가 되는 거예요. 성경도 다른 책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함부로 생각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도 함부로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말, 생활, 생활, 생활 말씀은 이제 삼, 사 절부터인데요. 사 절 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에 깨닫지 못하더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하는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게 굉장히 놀라운 말씀이에요. 저도 이렇게 그냥 지나가다가 이 말씀과 다시 이렇게 묵상하면서 대단한 말씀인데 그냥 지나갔구나 이 생각을 했어요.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무슨 뜻인가 하면 예수님의 생명이 없으시면 구세주가 되실 수가 없어요. 여러분과 저에게 도움이 될 수가 없어요. 주님이 그 안에 생명이 계셨기 때문에 죄 허물을 죽은 우리를 살리시잖아요. 응? 예수님 믿으면 그래서 영생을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이렇게 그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십오 장 이렇게 얘기했어요. 첫사람 아담은 산 영인데 마지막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는 살리는 영이다.
이게 이 죽은 사람한테 생명을 주시는 능력을 가신 하나님, 그 뜻이 여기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생명이라는 말씀이 이 장, 삼 장, 사 장, 그 십칠 장까지 쭉 나오는데 생명이, 생명 관계된 이야기 읽어보시면요, 보통 분이 아니시로구나. 보통 분이 아니시로구나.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안에 생명이 계셨다. 그걸 그냥 이렇게 깨달은 게 아니라 이라고 위대하신 분, 우리한테 필요하신 분, 이분이 우리 생사를 주장하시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삼 장 같은 데 보면요, 삼 장 가기 일 장에 보시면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라. 그러니까 주님의 생명이시기 때문에 그걸 믿을 때 성령으로 거듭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런 그 이 거듭남의 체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놀랍지 않아요? 또 삼 절에 보면 니고데모는 어떤 분이에요? 니고데모 하는 말씀인데, 니고데모한테, 니고데모는 그 이스라엘의 관원이죠. 관원이라 한 말은 이스라엘 칠십 인 공회의 회원이에요. 그러니까 상당히 존경받는 위치에 있는 분이시죠. 그 다음에 바리새인이라고 했습니다. 바리새인은 지금은 이렇게 그 외식하는 자도 인식하고 있지만 자기들 나름대로는 철저하게 하나님을 섬긴다고 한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철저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이러한 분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뒤에 보면 네가 이스라엘 선생으로서 이걸 알지 못하느냐. 이스라엘 선생이에요. 성을 가르치는 이런 분이었습니다. 성경학자로 볼 수가 있죠. 이런 분한테 예수님이 이런 분이 좀 찾아왔잖아요. 찾아와서 밤에 찾아, 밤에 찾아오는 말이, 아, 우리가 보니까 당신 안에 이 표적을 보니까 당신은 하나님께 붙인 선생인 줄 알겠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모든 이 니고데모의 동료들이 다 예수님을 반대하는데 이분은 밤에 찾아왔어요. 아무래도 이 간단히 넘길 일이 아니다. 이렇게 찾아와서 그런 얘기 했을 때 예수님이 내가 진실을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을 볼 수 없다. 이런 얘기 하셨어요. 이건 다음 시간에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고 이 시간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맘 늘 있어서 이 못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